기분이 어떻던가요? 본인 손으로 끝내고 나니까. 서동재 검사는 죽었습니까? 김우정, 어떻게 했어? 찔렀어? 목 졸랐어? 토막냈어? 시신은 끝까지 못 찾았고 피고인도 전면 부정했지만 간접 증거, 정황 증거만으로 살인죄가 인정된 판례는 얼마든지 있어. 네 방에서 혈흔이 나왔고 넌 수사관을 보자마자 도주했고, 그래, 네 옷도 찾았어. 새벽 세 시에 팔 킬로미터를 달려가서 아무 연고도 없는 동네에 버려야 했던 그 옷도, 피를 지우려고 했던 흔적까지 다 있어. 어떻게 했어? 서검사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 이 새끼야! 넌 반드시 기소될 거고 실형이 선고될 거야. 네 아버지가 뭐라 해줬던 평생 네 입을 꿰매고 산다고 해도 넌 못 빠져나와. 이제 남은 건 하나야. 어떤 죄목으로 기소되느냐, 그건 너한테 달렸어. 세 건의 살인이냐, 나머지 하나는 미수에 그치느냐. 어제 새벽 서검사가 살아있었다면 살인 미수가 될 가능성은 아직 있어. 어떻게 했어? 죽였어? 훨씬 전에 사망했어? 의식이 있는 사람을 버렸어?